오늘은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 이 하나님이 이 세상에 만드신 법칙이에요. 이 법칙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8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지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심으면 영생을 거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하누리 가족 여러분, 지금의 심중에 여러분들은 지금 심중에 무엇을 심고 있습니까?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서 무엇을 심었습니까? 주님, 오늘 또 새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갑니다. 오직 예수님의 뜻만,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전 존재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것을 심었습니까? 아니면 일어나면서 아우 힘들어, 피곤해 죽겠네, 이것을 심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 중에 심은 대로 거두는 수확의 법칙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 모두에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부분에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수확의 법칙을 제대로 알고 내 삶에 적용하는 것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농부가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고, 수박을 심으면 수박이 나고, 그렇죠? 그게 나는 것이 그 이치잖아요. 그거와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농사 짓는 것의 비유가 많이 나와요. 저는 시골에서 자라서 농사 짓는 것을 보고 자랐습니다. 내가 농사일을 많이 한 것은 아니지만 아버지가 농사 짓는 것을 봤어요. 어렸을 때. 그 수박을 이렇게 심으면, 참외를 심으면 이 씨앗이 그 하나를 심었는데도 쭉 줄기가 열려서 수박이 주렁주렁주렁 열려 있었던 것을 본 적이 있어요. 그 수박을 아버지가 저녁 때 이걸 따는 거예요. 따서 예전에는 리어카였잖아요. 리어카에다가 풀과 이렇게 풀을 사이사이에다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게 수박을 다 새벽장에 나가려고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자랐어요.
그렇게 씨앗이 열리는데요. 그 씨앗은 작은 씨 하나이지만 열매가 정말 많이 맺히잖아요. 씨를 심고 시간이 지나면, 심고 바로 거두지는 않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보게 되는 것이 그 씨를 심고 거두는 법칙입니다. 농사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그 심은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 심은 것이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은 결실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좋은 것을 심든 나쁜 것을 심든 동일합니다. 저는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에 대해서 알고 난 후에 말씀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시간이 지나면서 내 삶이 그렇게 확고하게 달라지는 것이 없어서 보니까 모든 분야에 다 적용하지 못했다는 것을 내가 알게 됐어요. 내가 모든 분야에 그렇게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기대를 했고 잘 될 거라고 착각했던 거죠. 이렇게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좋은 것을 심었으면 잘 될 것이라고 착각하기 마련입니다. 왜요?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서 말씀대로 심고 좋은 것만 심었다면 당연히 좋은 것이 30배, 60배, 100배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쁜 것을 심었다면 나쁜 것도 똑같이 30배, 60배, 100배로 거두게 되는 것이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심고 일할 때는 안 좋은 걸 심었던 경우도 많았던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하루를 보내면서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어떻게 심고 있습니까? 만약 하루에 좋은 것이 20이고 나쁜 것이 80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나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 더 많겠죠. 그죠? 그래서 삶에 좋은 열매를 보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렇게 매일 매 시간을 좋은 것을 심을 때 좋은 것을 계속 거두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따금씩 말씀 보고 이따금씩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좋은 것을 기대를 하고 살아요. 자기는 했다고, 기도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돼요. 마태복음 12장 34절 35절을 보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마음은 카르디아 심중입니다. 이 심중에 가득한 것을, 나쁜 것이 있으니까 지금 악하게 나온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심중에 무엇이 있느냐에, 무엇을 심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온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심중에 심은 대로 말을 하게 되고 그 말한 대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법칙을 모를 때 나는 내가 나쁜 짓 한 것도 아니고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 삶은 이렇게도 좋아지지 않을까? 늘 힘들어질까? 라고 한탄하곤 했습니다. 밤낮을 모르고 열심히 일했고 누구에게 피해주지도 않았고 이 정도면 잘 산 거 아니야? 나 너무 열심히 살았지 않아? 그런데 왜 난 날마다 힘들어야 돼? 내 삶은 왜 좋아지지 않는 거야? 빚은 갚아지지 않는 거야? 이렇게 한탄을 하고 탓하며 살았던 저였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알고 나서 내 인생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그것은 정확히 내 심중에 있는 가난의식과 없음의식, 그리고 자신을 한탄하는 부정적인 것들이 가득 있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누가 인생 전체를 나쁜 것만 심겠습니까? 인생 살다 보면 좋은 것을 심을 때도 있고 나쁜 것을 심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어느 쪽이 더 많이 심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을 잘 생각해보고 나를 점검해보고 어느 분야에서 내가 잘못된 것을 심는가를 점검해서 고친다면 시간이 되어서 정말 좋은 것으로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다윗이 블레셋을 물리치고 승전가를 부르는 장면에서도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이미 이 법칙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하 22장 26에서 27절을 보면 자비한 자에게는 자비하심을 나타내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름을 보이시리니. 거스름을 보이신다는 말이 파탈이라는 단어인데 비틀다, 뒤틀리다, 구부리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악한 자에게는 좋지 않는 것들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잖아요. 이게 심은 대로 거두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자비한 자에게 자비하심을, 완전한 자에게 완전하심으로, 깨끗한 자에게 깨끗함으로, 사악한 자에게 거스름으로.
이렇게 다윗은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은 좋은 것을 심고 늘 하나님을 찬양했었고, 시편을 보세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나님이 칭찬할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도 다윗 왕은 대단한 왕으로 이렇게 칭송을 받게 되는 거죠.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매일 오감을 통해서 온갖 정보들을 접하게 됩니다. 진리의 말씀보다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것이 더 많은 것에 노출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실정이에요. 나가서 사람들 모임도 그렇고, 자, TV에서, 뉴스에서도, 인터넷에서도, 유튜브에서도 무분별한 정보들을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들이 많이 듣고 심어왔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우리가 채널을 분별해서 들어야 합니다. 그것도 나의 선택입니다. 내가 어떤 프로를 볼 것인지, 어떤 유튜브를 볼 것인지는 나의 선택입니다. 이게 잘못 봄으로 인해서 잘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매체들을 보고 들으면서 자신도 모르게 판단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미움과 증오, 두려움, 염려 등을 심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드라마를 보면서 자기가 막 그 나쁜 사람한테 막 욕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뉴스를 보면서 분노를 터뜨리면서 막 판단하고 막 그렇게 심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clears throat> 아니지, 말씀을 읽어야지, 이거 깨닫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은 계속 묶여가고 깨닫고 읽어야지 하고 말씀도 보기도 하고 기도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리스도 의식으로 살기보다는 그 이외에 세상 것에 노출되어서 사는 경우가 더 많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심어야 할까? 성경에는 친절하게도 우리의 심중에 심어야 할 것들을 잘 안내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에 보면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한 일들만 하라고, 그걸 생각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 이런 좋은 것들을 선택하여 심는다면 반드시 좋은 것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과거에 잘못 심은 것들을 오랜 시간 거두고 살았기 때문에 저는요, 지금은 내 상황과 상관이 없이 말씀대로 심고 말씀대로 심기 위해 애쓰고 있어요. 진짜 내가 결혼해서 살면서 보니까 과거에 정말 잘못된 것들을 내가 거두고 있다는 걸 내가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 상황과 상관없이 말씀대로 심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 점점 복잡해지고 어지러워지고 악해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점점 말씀으로 심고 말씀대로 거두는 삶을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야 합니다. 저는요, 지금은 훈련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훈련하고 있냐고요? 뉴스를 볼 때에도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고 듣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훈련입니다. 이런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함을 신뢰하게 되고 그분이 하실 일들을 보게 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기 때문에 말씀대로 이 세상에 주님의 창조 질서가 이루어진 것들을 내 안에 심는 것입니다. 네. 그 사람을 판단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올라올 때가 있어요. 안 올라온다라는 것은 거짓말이죠. 올라오지만 올라올 때 그것을 그대로 발설하지 않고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고 다시 그리스도 의식으로 보게 되고 이것을 계속 훈련하다 보면은 그 사람을 볼 때도 그 사람이 앞으로의 하나님이 잘 이루실 신실한 하나님이 말씀의 약속대로 그 사람을 온전하게 할 것, 그것을 먼저 바라보게 되고 이 나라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서 잘 될 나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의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인물들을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내 힘으로 거룩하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를 거룩한 자로 이끌 거야. 내가 온전하니 너도 온전해. 그것도 내가 온전한 자니 너를 이끌고 갈 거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고 가십니다. 기드온 보세요. 기드온이 용사였습니까? 미디안 군인들이 와서 음식, 농사 지어놓은 것을 다 빼어서 가고 이러니까 몰래 숨어서 그 포도즙 들에서 타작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용사가 되겠어요? 그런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뭐라고 하십니까? 용사여 라고 불러주시잖아요.
그 기드온을 용사로 하나님이 만드신 거거든요. 그것을 보고 우리는 미리 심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 바로 예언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예언입니다. 저 사람은 왜 그래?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그런 시선으로 보는 훈련을 해보시면 내 심중에 좋은 것만 심게 되어 있습니다. 농부가 씨를 심고 정성껏 가꾸며 기다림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듯이 좋은 것을 심고 바로 거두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며 계속 심어야 합니다. 심어야 심은 것이 차야 결국은 거두자는 거잖아요. 지속적으로 심어야 합니다. 어느 날 심고 어느 날은 나쁜 걸 심고 이것이 반복되는 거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을 계속 심는 지속적으로 심어야 합니다. 그러면 때가 되어 수확할 시기가 되면 열매를 거두기에 바빠집니다. 좋은 열매가 너무 많이 열려서. 말씀대로 심었다면 말씀대로 거두게 될 것이고 오감으로 들어오는 좋지 않는 것들을 심었다면 인생이 잘 풀리지 않고 어려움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왜요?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지금 시작하는 시간이 가장 적기인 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하면 농부가 씨를 뿌리고 거두는 시기에 거두듯이 반드시 거두는 시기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심는 것은 모든 분야에서 적용되기 때문에 재정이든 생각이든 친절이든 긍휼이든 사랑이든 어떤 것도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심는 데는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매일 여러분의 마음에 말씀을 심으십시오. 수확 시기에 거둘 것을 미리 심어야 합니다. 매일 말씀을 심으면 과거에 하나님이 심지 않은 것들을 다 밀려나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심지 않는 것은 반드시 뽑힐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니까요. 이렇게 말씀을 심다 보면 때가 되면 심고 거두고 심고 거두고 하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모스 9장 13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그랬어요. 보세요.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 씨 뿌리는 자가 곡식을 추수하는 자를 뒤에서 바로 또 심는다는 거예요. 심고 거두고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 뒤에서 또 거두는 거예요. 심고 거두고 심고 거두고 하는 일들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심기 위해서는요, 먼저 내가 누구인지 정체성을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위치가 어디 있는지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예수님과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이 바로 복음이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 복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항상 인식해야 하고 그리스도 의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 의식이 뭐라고 했죠? 있음의식, 생명의식, 사랑의식, 창조의식. 이미 우리 안에 다 있습니다. 다 가지고 계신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시니까 이미 축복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합니다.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그 하나님의 생명, 사랑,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 창조의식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내 필요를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타내려고 하는 그 창조의식을 가지고 많이 살을 때 하나님은 내 일을 반드시 하십니다. 그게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나머지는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심을 때 그 말씀은 좋은 열매로 거둘 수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를 한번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14절에서 20절 시작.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clears throat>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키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좋은 땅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통치 안에 있을 때 좋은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말씀이 받으면 내 심중을 변화시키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변화가 되어서 맺게 되는 거죠. 그러나 길가에 뿌려지거나 돌밭에 뿌려지거나 가시떨기에 뿌려지는 것은 결국은 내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말씀을 듣는 것과 같습니다. 내 관념으로, 머리로, 지식으로 받는 경우입니다. 그럴 때는 절대로 내 심중에 심겨지지 않죠. 내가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내가 누군지 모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위치에 있다라는 것도 모르잖아요. 그래 보면 내 의로 받게 되고 내 지식으로 받게 되니까 그 말씀을 이용해서 나를 내 삶에 적용하려고만 애를 쓰는 것이지 실제 그 생명의 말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말씀은 언제나 살아있고 생명이 있고 역동하게 역사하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4절에서 15장 4절에서 5절을 보면 내 안에 거하라 그랬잖아요. 예수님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언제나 의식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의식으로 살아가야 돼요. 자, 가지는 스스로 노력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노력하지 않아요. 그죠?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열매를 저절로 맺혀지는 것이지 이 가지가 노력해서 열매를 맺혀지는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가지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애쓰지 않습니다. 그냥 나무에 붙어있을 뿐이에요. 그러면 나무가 뿌리에서부터 영양을 공급을 받아서 스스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렇게 말씀대로 살게 되어지는 것이지 내가 살려고 애쓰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 가지가 자기 혼자 노력해서 열심히 열매를 맺겠다고 딱 잘라서 혼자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죽게 돼요. 영적으로 죽게 되는 거죠. 메말라 죽게 되는 거죠. 네. 마태복음 7장 16절 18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랬어요. 열매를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사는지를 안다라는 거죠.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즉 나무는 우리의 심중에 무엇을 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없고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열릴 수가 없는 것처럼 좋은 나무, 즉 좋은 것을 심는 사람에게, 그 심중에 좋은 것을 심는 사람에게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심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하누리 가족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어떻게 어떤 말씀을 하고 사는지, 어떤 걸 심는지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는 요즘에 너무 재미있고 흥분이 돼요. 그렇게 하나님의 시선으로 계속 심고 하다 보니 이제는 나를 통해서 배우신 분들이 목요일 날 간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고양이도 치유됐다고 그랬죠? 이제 자동차도 치유가 됐습니다. 손목에 아팠던 것들도 치유가 됐습니다. 그리고 양육하는 과정에 아니 그 말씀이 그렇게 폭풍 오열할 말씀이 아니었어요. 말씀의 지식의 은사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폭풍 오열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눌려있던 것이 자유함을 얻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그 말씀을 잘못 오해해서 굉장히 많이 핍박을 받고 살았던 분이라서 이게 자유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는가 하면 이 마우스가 이렇게 마음대로 안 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위로 올라가고 거꾸로 올라가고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런데 어제 하나님, 이건 내 문제 아니잖아요. 내 삶이 아니니까. 예수님이 이거 고쳐서 쓰셔야죠. 했는데 바로 이렇게 왔다 갔다 지 맘 잘 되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이런 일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어서 너무너무 하루하루 사는 게 기대가 되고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심고 거두고 심고 거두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는 내가 깨어있지 않고 의식하지 않으면은요, 순간순간 세상의 것으로 내 심게 돼요. 나도 모르게 심게 돼요. 그래서 늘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중요한 법칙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심고 거두는 법칙을 알게 되었기에 이제 삶에서 말씀을 심기로 결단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